환영합니다. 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아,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연락받고 왔죠. <laughs> 목자들, 목자님들한테 좋은 말씀 전해주신다고 해가지고 그 얘기 듣고 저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예.
저희가 목자 새로 시작하면서 좀 어, 준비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어, 오래간만에 이렇게 반가운 분들 뵈어서 너무 반갑고 어, 오늘 세미나 어떤 내용일지 잘 모르지만 기대가 커요.
그래서 우리 목자들한테 좀 이렇게 은혜가 되고 이렇게 좀 훈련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거로 기대하고 왔습니다.
오늘 바로 이 세미나가 끝나면 저희가 가족 모임이 있어요. 어느 댁에 모여서 삼겹살 파티를 한답니다. 저희는 사실은 쭉 대면으로 만났어요, 목장은. 그런데 그래도 혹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셨던 분들이 계셨었으니까 함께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은혜도 나누고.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Better together, better together.
위해서 같이 사역하겠다는 그 똑같은 건데 잘못 볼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가로 세로 길이가 같습니까? 다릅니까? 저쪽으로 본다면 오리가 꼬리를 이렇게 흔들어 놓은 걸로 저게 박스를 달고 가는 겁니까? 아닙니까?
오늘 목사님 말씀이 너무 좋았었어요. 제가 기도하고 있는 것에 확신을 주시는 말씀이라.
관점을 바꾸면 어, 내가 내 신앙이 바뀔 수 있다라는 새로운 포인트를 발견했고요.
공동체라는 것은 하나가 되는 것. 성경도 죄가 들어오는 곳에는 항상 갈라지는 것이 있고 거기에 십자가를 지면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 연결을 통해서 공동체를 만들어 가니까 그러니까 목장 목자님들이 그러니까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자리에 서심으로 인하여 공동체를 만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정말 나라를 회복해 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곳은 주님이 서신 자리이기 때문에 정말 주님의 영광이 함께 할 것입니다. 정말 힘껏 승리하시고 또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